자, 기아입니다. 아까 앞서 다 말씀드렸어요. 펀더멘탈적으로 굉장히 지금 저평가 상태인데 저평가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장성은 검증해야 돼요. 근데 지금 전기차에 대한 매출 비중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미국은 어찌됐건 에, 친환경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거래대금 나쁘지 않고, 그리고 지금 반도체 대란으로 뭐, 어, 매출 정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결코 인플레이션 그 효과 부분에 뒤떨어지지 않고, 이번 인플레이션 효과에서 떨어지는, 뒤떨어지는 업종군 자체가 무너지는 거고, 빈부의 격차에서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고, 이렇게 아이티라든가 또 뭐 현대로템의 우크라이나 사태의 영향, 방산 쪽에 또 한국항공우주의 방산 및 우주산업에 대한 영향, 이런 부분 때문에 실적이 프리미엄이 붙는, 또 자동차도 프리미엄이 붙는 그런 업종, 또 아이티도 그런 업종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에 빈부 격차가 발생되는 과정에 부가 되겠죠. 이쪽은. 항상 시대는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새로운 산업이 그 인플레이션을, 그 효과를 다 가져가는 거죠. 항상 일 차 산업에서 이 차로, 이 차에서 삼 차로, 사 차, 삼 차에서 사 차로 이렇게 넘어갈 때. 기아가 빠진 거 있어요? 주가가? 없죠? 주가 빠진 거 없죠? 얘기했잖아. 우리는 하이닉스, LG화학, 기아 세 종목의 주력 포트폴리오를 일단 채워놓고 있다. 오십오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그러니 이 장에 힘겹긴 하지만 여러분들하고는 차별화가 됩니다.